형님들 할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판에는 선제공격 카직스 정글입니다. 선제공격 룬이 지금 약간 암살자들한테 은근히 괜찮다는 말이 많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왜 이러죠? 왜냐면 이게 선빵을 때린 다음에 단기간에 최대한 많은 딜을 박아야 그만큼 돈을 많이 뜯는단 말이에요. 추가 골드 십 골드도 물론 아니. 그래서 진짜 카직스로 나중에 암살할 때 고립딜 터트리면서 때리기 시작하면은 이거 맞나? 이 자식, 아씨, 한 대 좀 맞아주지. 아이씨. 말도 안 되게 돈을 한 번에 이, 이 룬은 후반 룬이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초반에는 사실 막 그렇게 돈을 많이 못 뜯어요. 근데 나중 되면은 한 번 죽이면은 막 백몇십 골드씩 뜯는 거 우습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개사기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대포 미니언 정도 골드는 그냥 뜯거든요. 그리고 이 추가, 추가 데미지가 플러스 십 퍼센트가 다 달려있는 게 사실 후반에 되게 크거든요. 아씨, 그래, 벌써 형들 계속 poking하면서 놀아. 아씨, 난 손해네. 최대한 빨리 먹을게요, 일단. 이런 단일 개체 먹을 때는 강타 쓰지 말고 그냥 먹은 다음에 어차피 고립딜이 터지니까 늑대 먹을 때 쓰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탐켄치 제이스? 탐켄치 지금 너무 셀 것 같은데 초반부터 맞다이 치면 안 되는데 탐켄치랑 형. 잠깐만요, 이거 top 좀 빨리 뛰어줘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벌써부터 지금 피 터지게 싸우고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요, 일단 레드만 먹고 빨리 뛰자. 어차피 에코는 거의 웬만하면 풀팀이라서 물론 상황을 봐야겠지만 탐켄치 녀석 초반부터 지금 아주 그냥 어떻게든 킬 따고 싶어서 지금 안달 나 있습니다. 바이게가 어차피 지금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거든요. 아, 제이스야, 근데 너 이거 벌써 집 가버리면 내가 어떻게 잡아주냐? 테일 바로 대포에다 타. 대포에 타. 오케이, 나이스. 탐켄치 녀석 딜교, 딜교 세게 하고 싶어서 나대면서 저러고 있죠. 저럴 줄 알았죠. 바로 선제 공격으로 톡톡톡 때려주다가 아, 그냥 죽일게요. 아, 이거 굳이 밀어줘가지고 길어지면 또 괜히 백업이 올 수도 있고 그냥 빨리 잡았어요. 아, 이거 에코면은 근데 좀 이상해지는데. 아니, 밀어주고 싶어도 그냥 라인 프리징하고 바로 집에 갔다 오지. 아, 뭐 어쩌라고.
빼. 아니 이거를 왜, 왜 돈, 아니, 미친놈인가? 에코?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나 진짜 하기 싫었는데. 아, 너무 억울하네. 어, 아, 아깝다. 아, 플라이 잡을 수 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이거 아니었는데. 아, 이건 좀 살짝 조금 열받네요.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죠. 하, 망나니 차단 박을게요. 하, 이거 원래 그냥 딱 프리징하고 제이스 바로 집 가고 어차피 탐켄치 라인 못 밀거든요. 저 골렘 먹으러 가는 판단이 맞았는데 저의 또 약간 선량한 성향이 이럴 때 드러나는 거죠. 냉정하지 못했어요. 망나니들의 핑을 무시하지 정답인데 저도 모르게 이타적인 마음이, 마음 때문에 그런 이상한 똘추 같은 짓을 해버렸습니다. 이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도저히 안 갈 수가 없거든요. 아, 근데 이거 라칸 저거, 아, 나이스! <laughs> 딜리셔스! 이거죠. 언제든지 눈을 부릅뜨고 있으면은 이득볼 구석이 항상 생기거든요. 눈을 부릅뜨면서 게임을 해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좋아요. 위에 늑대 먹을게요. 제이스 형님은 이제 스스로의 짐을 스스로 아무래도 감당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미안하지만 형님의 잘못된 판단으로 저도 지옥으로 가버렸기 때문에 똘추 같은 판단으로 내린, 오더를 내린 라이너의 말을 좀 더, 더 듣지 않습니다. 뭐 더블 킬? 불쾌하네요. 근데 그나마 탐켄치를 딸 수 있다면 지금밖에 기회가 없기는 해요. 저거 돈도 많을 텐데 집에 갔다 오면 또 어떤 악랄한 템들을 뽑아올지 모르거든요. 육 레벨 찍긴 찍었는데 딜교환 잘 해보면 잡을 수 있긴 한데 일단 여기서 에코 bottom에 보였기 때문에 두꺼비 스틸 좀 할게요. 어, 없네? 와드를 어디다 박아놨나? 저렇게까지 살리면 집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집에 와서 두꺼비 먹고 bottom sitting 좀 해주면서 용을 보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에코 또 bottom 갔나? 나이스. 이러면 용 바로 치면서 bottom 쪽 한번 살짝 봐줄게요. 이거 어차피 에코 지금 무조건 윗정글 먹으러 가야 되는 타이밍인데 나 지금 용을 먹기 너무 좋은 파-, 타이밍이거든요. 뭐 하죠? 라칸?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나 부숴봐 형. 어, 좋았다. 에코 top이니까 일단 이거 칠게요. 이거 치고 에코 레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제이스 형님 이미 죽으신 것 같아요. 오, 풀려주나? 오, 나이스 제이스. 좋았다 형. 어, 까비. 에코가 너무 잘 풀렸어. bottom에서 더블 킬 먹은 게 너무 컸어요. 나도 나쁜 건 아니거든요. 레드 뺏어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저는 바로 일로 가서 블루 먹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bottom 포탑을 이렇게 빨리 부셨어. 좋은데? 형들? 이거 진짜 빼야 되는데 에코는데? 아, 근데 미스포춘 직스 너무 역겹다. 저기 라칸이 한번 물어서 죽이지 못하면은 진짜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조합이네. 이 카직스는 나중에 형님들 말도 안 되게 어차피 돈을 한 번에 수급할 수가 있어서 나중 되면 템 나오는 속도가 무시무시하거든요. 지금은 그냥 천천히 해도 되는 단계예요. 바루스 조심해. 형밖에 갈 데 없다 얘네. 아 까비. 어 까비. 어 나이스. 저도 붙어볼게요. 지금 이거 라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회복 좋았다. 뭐 우리 형들 팀워크 아주 좋습니다. 뭐야. 아, 궁이 써졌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요. 궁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아씨. 자, 레드까지 먹을게요. 이제 bottom이고 뭐 라칸 혼자서 미드 딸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아무리 잘 컸어도. 살 수 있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이건 솔직히 기다렸다가 라칸 암살각 보고 싶은데, 아니 아니 에코 애들 너무 주변에 있어줘가지고 블루 먹으러 아마 갈 거거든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뭐 기어 나오면은 대신 죽는 거죠. 봐봐요. 돈 플러스 육십 골드 들어오는 거 보셨죠? 이래서 카직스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사기인 게 이런 거예요. 저기 탐켄치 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뜯어먹는 골드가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엄청난 골드 수급으로 인해서 통장 격차를 말도 안 되게 벌릴 수가 있습니다. 에코 또 미드네.
와드도 안 해놓고 이렇게 깝치고 있다고? 그럼 뒤져야죠. 뒤지세요. 이런 식으로. 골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친듯이 뜯고 있습니다. 에코 한번 잘라야 되는데 저거 너무 큰다 에코. 그 다음에 그냥 드, 드락사를 갈게요. 이번 판 좀 핑퐁을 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어쨌든 암살 딜에 지금 최적화를 시켜야 되니까 이거 다이브 칠 것 같은데. 전령을 사실 지금 보고 싶은데 전령 싸움에 솔직히 좀 자신이 없어요. 우리가 아무래도 쟤네가 라칸이나 이런 에코가 너무 잘 컸고 탐켄치가 지금 너무 세가지고 전령 싸움 하면 거의 뭐 질 수밖에 없거든요. 미드를 한번 잘라먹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그쵸, 에코 저렇게 또 흥분해서 덤벼들기 시작하죠. 라칸. 잘 큰 에코랑 뭔가 하고 싶어서 지금 부들부들 대는 거거든요. 뭐하죠? 미쳐버렸나요? 뒤지세요.
날뛰고 있습니다.
죽여버리는 겁니다. 고립딜인데 뭐 하시죠? 음, 그렇죠. 뒤져야죠. 이게 바로 형님들 카직스 정글의 무서운 점이에요. 고립이 뜨면은 이 녀석은 골드를 말이 안 되게 뜯어버리기 때문에 지금 봐봐요. 한번 죽일 때마다 골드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게 후반 되면 더 많이 올라가거든요. 답이 없을 지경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개사기입니다. 뭐하죠 이즈리얼? 안 빼고 버티고 있죠? 죽여달라고 애원하고 있네요. 다 죽여줘야죠 이런 식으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바로 미친 벌레 같은 메뚜기예요. 전령 먹으러 갈게요. 아니 이거는 화학공학 이걸 먹는 게 더 낫겠다. 어차피 지금 시간이 벌써 십이 분이라서 한번 기다려볼까? 여길로? 올 것 같은데? 아니면 버스트를 하든가. 저 위로 갔네요. 제이스야 빼라. 오케이, 먹어주고 두꺼비까지 먹고 집에 갈게요. 에코 좀 우왕좌왕하고 있죠? 초반에 킥타 좀 쳤, 쳤지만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집에 가서 이거 신발은 그냥 일단 헤르메스 신고 신발 먼저 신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할게요. 원치의 원형락도 솔직히 괜찮을 것 같아. 카직스가 궁 여러 번 쓰면 또 이게 투명이 계속되기 때문에 뭔가 생존력이 엄청나게 올라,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위에도요? 너무 다, 아, 근데 제가 쉴드를 좀 섣불리 썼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 치고 싶은데 뭐하죠? 얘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 박혀있나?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근데 위치를 알 것 같진 않은데. 이거 그냥 라인 밀어줄게요. 이거 라인 밀어줄 수밖에 없는 라인이에요. 이런 라인을 솔랭에서는 솔직히 잘 먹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뭐 안 되냐 형? 딜 없나? 오케이, 그렇죠. 이렇게 돼야죠. 이게 바로 드락사르의 무서운 점이거든요. 바로 투명을 이용해서 한 틱, 한 틱 차이로 살아남는 거예요. 멘탈이 나가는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 쉣. 깜짝이야. 전령까지 먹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빨리 안 먹어놓으면은 현상금이어가지고 상대가 먹으면 현상금 들어가거든요. 빨리 먹어놓는 게 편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쟤네가 근데 조합은 또 좋은 조합이어서 탱딜 밸런스도 되게 좋고 우린 사실 좀 잘해야 되는 조합이야. poking이 진짜 중요하거든 우리는. 이거 붙어볼게요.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심하게 깊숙하게 들어왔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뒤지시고요. 뭐 없나? 시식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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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까비. 여기까지만 하자. 에코 온다. 에코 온다.
학살 중입니다.
Bottom 라인 밀어 넣을게요. 우리가 미, 근데 우리가 좀 poking 조합이네. 생각해보니까 직스에다가 바루스에다가 제이스 아주 역겨운 poking 조합이거든요. 미쳤나요? 뒤지세요. 카직스가 그냥 멍청한 벌레인 줄 알고 있네요. 그냥 더블유 진화할게요. 확실하게 암살각을 놀리려면 아무래도 더블유 진화가 좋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만 놀자 형들. 이 다음 밤끝, 밤끝이 더 안정적일 것 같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당히 안 죽으면서 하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방끝 올려주고. 선제 공격이 이제 암살을 하기 시작할 때마다 돈이 엄청나게 들어올 텐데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딱 중반, 딱 이 코어 정도 떴을 때부터가 이제 진짜 이 룬에 엄청난 효과가 발동되거든요. 지금까지도 나쁘진 않았어요. 이 정도 골드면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이득 더 봐야 됩니다. 롤은 형님들 돈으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돈을 잘 벌게 해주는 룬은 언제나 항상 환영인 거예요. 뭐하죠? 돈이 없어서 좀 애매하네. 아주 맛있어 보이는 녀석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와, 왜 우리 기지에 들어와서 저렇게 나대고 있죠? 심하게 깝치고 있네요. 잠깐만요. 너무 너무 깊은 거 아닌가요?
제압되었습니다.
선제 공격으로 돈 버시는 거 보시, 보이시죠? 그냥 뒤지세요. 더 안 되나?
전설의
더블 poking 좀 아플 텐데. 우리는 poking 조합이거든. 나의 더블 poking까지 하면 아주 poking이 아주 역겹거든. 뭔데 여기서 어, 뭐야. 좋됐다 좋됐다. 뒤로 뺄게요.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내가 허리를 끊어주는 바람에 다 바보가 돼버렸지. 아, 왜 너희도 강탈 왜 썼지? 아, 잠깐만. 아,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얘네 뺏으러 못 오거든요? 오케이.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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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좀 먹, 먹자. 어, 뭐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일로 오세요. 멍청한 두꺼봐. 뒤지세요. 오십오 골드 또 들어온 거 보셨죠? 골드가 어마무시하게 들어온다니까, 이제부터는. 좋아요. 집에 가서 이거 유모 올릴까? 유모가 나을 것 같아. 어차피 워낙 잘 컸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이렇게 시시하게 끝나네요. 아, 아쉽습니다. 그래도 형님들 이 카직스 많이 해보세요. 진짜 좋거든요. 좋습니다.